스타들의 팬이라면 꼭 봐주새령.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팬이에요.
와, 정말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저 혹시 사인을 화보집에 해줄 수 있나요?
어, 화보집이요? 최근엔 찍은 적이 없는데.
어제 발행된 한정판 화보집 있잖아요.
아니, 이게 뭐야? 한정판 화보집? 내 동의도 없이 화보를 판매하다니.
부정 경쟁행위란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말한다. 국내에 널리 인식되고 경제적 가치를 가지는 타인의 성명, 초상, 음성 등을 경쟁 질서 등에 반하는 방법으로 자신의 영업을 위해 무단으로 사용함으로써 경제적 이익을 침해하는 행위.
유명인의 성명, 초상 등을 함부로 사용하는 것은 퍼블리시티권을 침해할 수 있으니 주의하새령.